혁이,
응.
지금 뭐 하나요?
나는 방을 하고 있어요.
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시원하군요.
아, 시원하나요?
네. 그런데 거품이 여기 들어가고 있고 여기도 거품이 들어가고 있네요.
어, 발 더 시원하겠다.
아빠도 해볼래?
그래. 지금 여기 논에 물을 댄다고. 지금 여기가 예전에는 없었는데 논에 물 댄다고 이렇게. <laughs> 일로 와.
아빠도 해봐.
그래. 후, 시원하다. 아, 이게 바로 농촌의 물놀이죠. 근데 이게 여기 주인분이 진짜 똑똑한 게 요거 하나 가지고 이쪽에 물 대고 이쪽에 물 대고, 이게 바로 농부의 지혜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아, 진짜 푸르다 푸르다. 이게 좀 있으면 다 커서 쌀이 되겠죠? 조심해, 넘어질라. 이게 여기 보면 강이 있는데 이 강에서 물 가지고 오는 거야. 우리 혁이차 붕붕카 당근으로 나눔 받았습니다. 나눔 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시원하다. 그치?
응.
오늘 한 삼십 도 되는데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더웠겠다. 시원해?
응.
얼만큼 시원해?
진짜 많이 시원해.
진짜 많이 시원해?
응.
혁장군 모자가 예쁘네. 음. 파란 모자에 파란 옷에 호피 무늬 반바지에 패션이 아주 멋지다. 시원하나요?
네.
그 벗지 말고 벗으면 어, 또 내려간다. 자, 어, 조심. 어, 이봐 이봐 이봐. 잊어버릴 뻔했어. 아, 시원해. 하트.
할머니도 아까 전에 이한테 보냈잖아요.
하트 이제 잡혔어.
응. 응.
이제 다시 돌아갈까? 집에?
응? 그냥 재밌네.
재밌어?
어, 시원하게 돼.
시원해서 안 가고 싶어?
응.
좀 이따가 집에 가서 밥 먹고 물놀이 할까? 어때?
어, 이거 가져가서?
아니, 이거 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안 가지고 가고 하는 방법이 있어. 이제 갑시다. 빠빠이. 오, 이번에 농사진 오이, 오이 근데 진짜 잘 컸다.
진짜 어때?
맞지?
어, 그래가지고 못 하겠어.
자, 오이 한번 잘라볼래?
이렇게
잠깐만. 여기 말고 여기 보면 여기 있지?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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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렇게 가지고 잘라봐. 그래. 우와, 잘랐다. 우와, 한번 딱 보여줘. 아빠 보여줘. 와, 진짜 오이 크다. 보자. 아빠 한번 보여줘. 오이가 집에서 키웠는데 너무 잘 컸어. 이걸로 우리 좀 이따가 맛있는 거 해먹자.
알겠어.
그래, 가자.
고맙습니다.